시끄럽다. 갈 수 있다. 야, 걸었다. 저기서 버스를 타요. 문도 곤란한 표정으로 우리를 보고 있었어. 우린 둘인데. 버스를 못 탔어요. 안녕. 안녕. 슬프다. 왔다. 1906.
그래서 심포영업소까지.
응. 성공할 것 같아.
응?
성공할 것 같아.
응.
이.
응.
오, 뜻밖의 일출 구경. 오, 멋있어. 와. 드디어 무사히 도착. 하지만 아직도 가는 중이죠. 히히히.
어,
헛. 덜컹덜컹덜컹덜컹.
Bins or under the seat in front of you.
센다이 도착.
5분.
그러면
<laughs> 어? 하나도 못 알아들었는데. 기다리래?
셔틀버스가 올 때까지 기다리고 셔틀버스 오는 데는 5분 걸린대.
응. 아, 그걸 알아들었어?
응.
눈치로 알아들었어? 아니면?
아니야.
<laughs>
눈치 반, 아니, 들렸어.
아니. 그래, 알았어.
음.
어떤 밀크티가 되게 맛있는 게 있다 그랬는데. 자판기 뭔가 정갈하고 예쁘다. 나는 밀크티. 도착해서 첫 소비. 커피와 밀크티.
順番に受付しております。番号が呼ばれるまで少々お待ちください。番号が呼ばれましたら、番号札と必要書類、免許証、識別カード、クーポン券、足した番号札の順番に受付しております。
우리밖에 없어요.
번호 순서대로 하겠대.
番号が呼ばれるまで少々お待ちください。
조금만 기다려달래.
番号が呼ばれましたら、
짠. 우리랑 같이 할 차.
코드? 뭐로 좀 검색을 해야 돼?
아, 모든 게 한국어는 아니네. 주소, 명칭.
명칭으로 해야겠구나. 주유소. 아, 언어가,
아. <laughs> 언어를 바꿀 수가 없네.
음,
이걸로 줄여볼까?
음,
금방 가다가 한 7개 다시. 안에서 안 보이는구나. 보고 있으면 되게 웃길 것 같아. 아직도 출발 못했어. <laughs> 네, 내비만 지금 한 7분째인 것 같아.
거기가 거기네.
응, 걔가 걔네. 어쨌든 여기 가면 되나 봐.
가보자. 아, 가보자.
좌우, 좌우 잘.
어,
자, 모든 것이 까꾸로예요, 까꾸로.
다행이다. 후방 카메라가 있어서.
그러게, 다행이다.
엄청 뻣뻣해.
자, 많이 안 몰았겠지.
음. 어우, 핸들이 되게 뻣뻣해.
자, 드디어 출발합니다.
오,
야, 창문 넓다.
관람차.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왠지 아닌 것 같지만 일단 가봄새.
곧 왼쪽 방향입니다.
주차를 해놓고 좀 봐야겠다.
그 다음 좁은 도로로 진입합니다.
저건 뭔가? 카페인가? 저 뒤에도 다 온천인 것 같지? 료칸.
료칸.
료칸. 우리는 여기. 와, 귀여워. 하이. <laughs> 어? 아, 귀멸의 칼날.
아, 차.
차?
이거는
아, 이불 엄청 푹신하겠다.
차다, 차 진짜.
차? 차 종류?
이게 가습기인가?
그거, 내가 봤을 땐 뜨거운 물 나오는 온수기, 정수기인 것 같아.
아, 그렇네.
그치? 야, 역시 사람은 눈치가 빨라.
70도에 맞춰져 있네.
<laughs> 눈치로 다 때려 맞추는 중. 이거 공기청정기겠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티, 티. 과자가 너무 예쁘잖아. 귀여워. 여기는 이야, 이 옆에 소나무가 예쁘네. 노을 지는 일본 시골 마을. 장 보러 왔습니다. 하늘 슈퍼센터. 약간 일본판 홈플러스 느낌인데?
음.
<laughs> 오늘의 양식. 오늘의 양식 아니지. 내일까지의 양식. 저녁에도 운치가 있네. 오징어 냄새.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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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빠진다. 아.
내 안에 유카타 입는 법. 이거 완전 정석이잖아.
이렇게 입으라는데?
다 한 겹만 나오네. 아까 그 아저씨가 어떻게 겹쳐 입었었는데? <laughs> 볼까요?